의사일정 제사 항 가맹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상정합니다. 민병덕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안양시 동안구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제안 설명드리기에 앞서 이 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법안이 본회의 오기까지 무려 십 년이 걸렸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존경하는 이학영 국회 부의장님께서 처음 문제를 제기하며 법안을 발의하신 이후에 국회와 현장에서 오랜 기간 치열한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만큼 현장의 피해는 명확했고 제도 개선의 필요성은 계속 확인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어, 사백이십사 회 국회 제오 차 본회의에서 본 법안이 신속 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것은 충분한 사회적 공감과 축적된 논의를 바탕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국회가 오랜 논의를 마무리하고 실질적 개선을 이루어야 할 시점입니다. 제가 대표 발의한 가맹사업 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의 핵심 축인 가맹사업, 즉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가맹본부와 가맹점 간 거래의 공정성은 수많은 자영업자의 생존을 가르는 문제입니다. 현행법은 가맹점주를 본사의 불공정 행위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법이 보호하지 못하는 사각지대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먼저 가맹지역본부입니다. 가맹지역본부는 가맹본부를 대신해 특정 지역의 매장을 관리하고 교육하며 가맹점 운영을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면 크린토피아, 각종 학습지 이런 부분들이 지역에 가맹본부를 두고 있고, 이 지역 가맹본부는 가맹본부에 대해서는 을의 지회, 가맹점에 대해서는 갑의 지회, 이중적 지위에 있습니다. 그런데 현행법은 보호 대상을 가맹점에만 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맹지역본부는 본사의 일방적인 비용 전가, 부당한 계약 해지 통보 등으로 피해를 입더라도 제대로 대응할 방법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가맹점주의 협상력 부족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법에 단체 구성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표성, 절차, 등록 기준이 없어서 본사가 협상 대상이 아니다, 너희는 협상할 주체가 아니다 라고 회피하면 답이 없습니다. 협의 의무를 어겨도 제재가 없어 사실상 제도가 유명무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구조에서는 가맹본부와 가맹점, 가맹지역본부가 대등한 관계에서 상생하는 프랜차이즈 생태계를 만들 수 없습니다. 차액 가맹금이라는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본사가 과도한 마진을 챙길 때 가맹점주는 원가 부담에 허덕이며 하루하루 버티기조차 어려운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본사는 필수 품목이라는 이름으로 물품 공급을 하고 그것으로 배를 불리고, 가맹점은 매출이 줄어도 더 많은 부담을 떠안는 구조가 계속된다면 이런 가맹사업이 어떻게 지속 가능하겠습니까? 브랜드를 키우는 것은 본사가 아닙니다. 바로 점주들입니다. 점주들이 살아야 프랜차이즈 본사도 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에 본 개정안은 첫째로 가맹지역본부를 법적 보호 대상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둘째로 가맹사업자 단체 등록제를 도입해서 대표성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가맹본부의 협의 회피를 제재할 수 있는 실효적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본사의 고유한 경영 판단이나 영업 전략은 협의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협의 횟수도 대통령령으로 제한해서 가맹본부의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이 시행된다면 가맹점주 그리고 가맹지역본부, 가맹본사 모두가 법적 보호 체계 안에서 대등한 협의 구조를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일방적 비용 전가와 부당한 계약 해지, 정보 비대칭 등 그동안 반복되어 온 불공정 관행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프랜차이즈 산업 전체가 투명하고 안정적인 생태계로 전환하는 데 중요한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자영업 시장 전체의 지속 가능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의미 있는 변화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가맹사업은 이렇듯 서민경제의 중요한 축입니다. 수많은 자영업자가 억울한 피해를 입지 않고 정당한 권리를 갖고 안정적으로 영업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 국회와 국회의원들의 책무 아니겠습니까? 이번 개정안은 그 최소한의 안정성을 만드는 법안입니다. 부디 본 법안이 통과되어 우리 사회의 공정한 시장 질서 확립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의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민병덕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 안건에 대해 송언석 의원 등 백칠 인으로부터 무제한 토론 요구서가 제출되었으므로 국회법 제백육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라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겠습니다.